오늘은 삼 단원 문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과 가주어 it to부정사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to부정사란 일단 to에 동사 원형을 붙여 만든 어구로 부정사란 한자를 풀이하자면 부정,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으로 인칭, 수, 시제에 대해 제약을 받지 않는 동사형을 말합니다. to부정사에는 세 가지 용법이 있는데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그것으로 문장 안에서 위치와 쓰임에 따라서 용법이 구분됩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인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일단 형용사적 용법의 형태는 명사나 대명사 후에 to부정사가 옵니다. 의미는 명사를 수식하여 뭐뭐 하는, 뭐뭐 할로 해석이 됩니다. There are many questions to ask. 여기서 to ask가 question을 수식하여 물어볼 질문이 많이 있다 라고 해석됩니다. I have some pictures to show you. To show가 pictures를 수식하여 너에게 보여줄 몇 장의 사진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됩니다. 다음은 to부정사의 다른 용법입니다. 형용사적 용법 외에도 명사적 용법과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명사적 용법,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의 명사로 문장의 주어로 쓰였습니다. My dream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내 꿈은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다. 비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와서 보어로 쓰인 to부정사로 명사적 용법입니다. I want to study Chinese. 나는 중국어를 공부하기를 원한다. 일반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와서 목적어로 쓰인 to부정사로 명사적 용법입니다. He went to Austria to study music. 그는 음악을 공부하기 위해 오스트리아로 갔다. Went 동사에 대한 목적으로 쓰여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명사와 대명사를 수식하는 일반 형용사와는 to부정사가 무엇이 다를까요? 일단 공통점은 모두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은 명사를 수식하는 위치가 다릅니다. 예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 예문은 형용사로 old라는 형용사가 피아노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래된 피아노가 있다. 두 번째 예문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to eat이 food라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고 있습니다. We have no food to eat. 우리는 먹을 음식이 없다. 예문을 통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해석해 봅시다. I have someone to help me.
To help가 someone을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나를 도와줄 누군가. This is the best season to visit Hong Kong. To visit이 the best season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을 방문할 가장 좋은 계절. I'm thirsty. I need something to drink. To drink가 something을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마실 무언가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주어 it과 to부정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주어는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 중 길이가 긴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이는 경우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을 두고 본래 주어인 to부정사구는 문장 뒤로 보낼 때 쓰입니다. 자, 예문을 들어 살펴봅시다. To get up early is difficult. 자, 주어가 to부터 early까지 너무 길죠? 그래서 이 자리를 it으로 바꿔주고 to get up early는 뒤로 빼줍니다. 그래서 it is difficult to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것은 어렵다 라고 표현해 줍니다. 두 번째 예문, to live without clean water is impossible. 주어가 너무 길죠? 그래서 이 자리에 it을 세우고 이 to부정사구는 뒤로 빼줍니다. 그래서 it is impossible to live without clean water. 깨끗한 물 없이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라고 표현해 줍니다. 의미상 주어는 to부정사의 행위를 실질적으로 하는 주체를 나타냅니다. 형태는 일반적으로 for의 목적격을 쓰는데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사용되었을 때는 of의 목적격을 씁니다. 예를 들어 It is important to pass the exam 에서 누구에게 중요한지의 주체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It is important for me to pass the exam. 내가 시험을 통과하는 것은 중요하다. It was very kind to help me 에서 누가 친절했는지 주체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kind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이므로 It was very kind of her to help me 라고 합니다. 나를 도와주더니 그녀는 참 친절하다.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It is not easy that raise a cat. That이 아니고 to raise a cat. It is fun to talking with you. It is fun to talk with you. It was very nice for him to give us a gift. Nice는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이므로 for가 아니고 of him. It is dangerous for we to swim in the sea. 자, we는 주격이죠. 그래서 for us, 목적격이 쓰여야 합니다. 삼 단원 문법 여기까지입니다.